아, 일단 인사해야지. 안녕, 안녕. 아, 안녕, 안녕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 진짜로 짐만 챙겨서 바로 나갈 거야. 아, 아, 아. 아. 어? 이거 왜 문이 열려 있어? 뭐야? 불도 다 꺼놓고? 그럼 연습실에 있겠지 뭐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어. 야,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당연히 문을 챙겨야지. 뭐야, 지금 비웃냐? 야, 서우현, 나랑 자리 바꿔줘. 나 얘 앞에 앉기 싫어. 아, 깜짝이야. 아, 뭐야, 갑자기 급정거라고 그래. 뭐? 뭐? 갑자기 나 긴장돼 죽겠는데 별것도 아닌 걸로 사람 놀라게 하고 있어. 뭐? 지는 저기. 어. 나? 야, 야, 나 아니야. 나 떡볶이 많이 먹어서 살쪘어. 야, 빼긴 누가 빼? 아, 할게, 알았어. 조심해, 신아. 야, 여기 버려진 곳인가 봐. 아, 야, 나 무서워. 여기 뭐 귀신의 집 같잖아. 야, 윤태인 뭐야? 여기 누가 데려온 거야? 뭐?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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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이거 사진 좀 봐. 아, 소름. 어떡해.
괜찮아요. 근데
맞아. 아까 윤태인도 인윤주라고 하지 않았어?
뭐야?
음, 그래. 여긴 나하고.
뭐라고? 그게 진짜야? 근데 왜 다시 돌아와서 윤태인 구해준 거야? 뭐 그동안 속인 게 미안해서? 에이, 그건 맞지. 나 깜짝 놀랐잖아. 나 윤태인 그런 표정 처음 봤어. 진짜 둘이 뭐 있는 거 아니야?
윤태인 씨를 스토킹하기 위해 그의 소속사인 엠 내가 진짜야. 나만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. 윤태인 내 거야.
야, 우리 또 기사 일면이다? 이제 사회면까지 진출했어.
어? 연예면도 난린데?
야, 와, 진짜 내 기사까지 나갔으면 어쩔 뻔? 어? 이미 해체했다고 그렇게 써 아주. 아, 농담이야. 어? 아, 농담, 농담. 뭐. 응?
지금이라도 당장 계약 해지하고 난 너네랑 할 말 없다. 비켜. 내 집합수에 내가 우리 아들을 그냥 놔둬야 되겠니? 빨리.
어, 그만해 좀.
그래. 그래.
이게 혼...
빨리 와.
엄마야말로 날 병풍이라고 생각하잖아. 나 위하는 척하지 마요. 엄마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관심도 없잖아. 내가 여기서 나가는 거 절대 최선 아니야. 최악이라고! 난 당연히 내 엄마니까 날 위해서 그러는 거라고 믿으려고 노력했어. 근데 아니야. 나 이제 엄마 착한 아들 노릇 그만할래. 여기 우리 집이야. 그만 나가줘.
유찬아!
뭐냐? 진작 이럴걸. 이렇게 쉬운데. 네 말대로 나 엄마 뒤에 숨었던 거 맞아. 나 다시 그러면 또 막말해라. 뭐? 윤태인 너 방금 뭐라 그랬냐? 너 괜히 아까 엄마에게 찔려서 그러는 거면 오버하지 마라.
미안한데.
그럼 이번엔 내가 하고 싶었던 비트로 시작할 거야. 아, 우리 이번에는 좀 펑키하게 가보는 건 어때?
우리랑.
<laughs> 아, 맞아. 나랑 아모르 파티 찰지게 부를 때도 <laughs> 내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기는 했어. <laughs> 누나 이것 좀 더.
그만하라니까.
아이고, 참, 자기 파트 조금이라도 더 늘려보려고. 뭐?
아 진짜. 에이 솔직히 이 노.
혜인아, 이거 어때 이거? 어? 야, 넌 이럴 때만 형이냐?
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야, 나도 그때 없었거든. 근데 우리까지 여기 왜 불렀냐? 첫 데뷔 무대가 클럽에서 열 명 두고 공연할 때였지 아마? 아, 그때 진짜 심장 터져 죽는 줄 알았는데.
어, 나도 할래.
야,
클럽 공연.
근데 달빛들이 싫어하지 않을까? 작은 데서 하면 못 오는 달빛들 많을 거 아니야.
아무리.
에? 아니, 너 사람 이렇게 오라가라 하냐? 유찬이 가요. 괜찮다. 오케이!
막연한 꿈과 같았던 시간 눈물 따와 비치는
가서 뭐라 하게요? 윤성호 그 새끼 뺨이라도 때리게요? 나랑 해요. 진짜 연애.
야, 컷!
모든 게 변했어. 나의 밤을 그대 빛으로 물들였고 난 그대로 있어.
아.
눈물 따위.
지금까지 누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